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5월 3일 하늘평화 중고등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길 원합니다. 오늘 찬양할 곡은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합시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주 말씀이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우리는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환상처럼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마른 뼈가 추수할 때가 이르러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휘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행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아멘. 찬양합시다. 우리 보좌 앞에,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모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소망하는 귀한 예배의 자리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때 은혜의 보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구원의 손길로 온전하게 나아가설 수 있는 귀한 복된 하나님의 자녀여 백성 될 수 있는 이 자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낮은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또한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고자 소망하는 그 귀한 마음으로 오늘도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온라인 예배를 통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던 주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10시까지 허겁지겁 교회 왔던 것, 목사님, 전도사님 말씀을 들었던 것, 함께 모여 찬양했던 것, 예배 후 삶을 나누었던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분주했던 삶, 바벨탑을 쌓았던 삶, 탐욕을 향해 달려가던 우리의 삶을 멈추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지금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더욱 하나가 되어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5월 3일 중고등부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부활절이 지나고 기쁨의 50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절까지 이어지는 이 기쁨의 50일 동안 여러분이 사랑과 기쁨을 나누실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기로 한 선물이 발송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각 가정에서 여러분 정성을 다해 예배 드려주시기 바라고요. 헌금은 PPT에 안내된 방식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자치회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퀴즈를 푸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저희가 전화를 걸 예정이니까요. 12시 30분부터 여러분 전화기를 잘 보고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는 시간까지 몸도 마음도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수 이름 안의 능력으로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에 저번 주에 김기동 목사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떠올랐습니다. 코끼리를 묶고 있는 사슬. 지난주 자치회를 함께 한 친구들은 알 텐데요. 저희 이제 각자 교역자들이 저희 자신들을 묶고 있는 사슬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봤죠. 누구는 월세, 누구는 육아, 누구는 살, 그리고 누구는 넷플릭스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슬들에 묶여있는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리다 보니 조금 불쌍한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모두 한쪽 팔은 그런 것에, 또 다른 쪽 팔은 또 나를 얽매고 있는 것에 마치 이렇게 묶여서 있는 듯한 모습이 그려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묶여있는 모습은 저를 어떠한 한 기억으로 이끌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갔었던 한 단기 선교의 기억이었습니다. 선교를 준비하며 저희는 각자 팀으로 나누어져서 사역들을 준비했습니다. 누구는 태권무를, 또 누구는 스킷 드라마를, 누구는 worship 댄스를, 또 누구는 풍선 아트와 어떤 스티커 아트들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고3 때 이제 스킷 드라마 팀에 있었는데요. 스킷 드라마는 여러분 짧은 연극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님이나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짧게 5분에서 7분 정도의 로 짧게 연극을 해서 강렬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었죠. 그 skit 드라마의 제목은 Break Every Chain이었습니다. 그 찬양에 맞춰서 저희가 skit 드라마를 했던 것이죠. 이 연극을 여러분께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연극의 시작은 이러한데요. 여러분 모두 머릿속으로 조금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왼쪽 편에는요, 한 회색 옷을 입은 사람이 양팔이 다 마귀, 검정 옷을 입은 사람들한테 묶여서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머릿속으로 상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왼쪽 편에는 한 사람이 마귀들한테 손이 묶여서 앉아 무릎을 꿇고 있는 모습. 그리고 중앙에는 흰 옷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서 있고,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예수님께서 마귀들한테 조종을 당한 사람들에 의해서 핍박을 받는 모습. 이렇게 이 연극이 시작이 됩니다. 저는 사람들을 조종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마귀팀의 쫄따구 3 정도를 맡았습니다. 그렇게 연극이 시작이 되는데요. 시작이 되면 중간에 있던 하나님의 사람들, 천사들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그 사람, 마귀들한테 두 손이 묶여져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씀을 전합니다. 성경을 들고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하면서 말씀을 막 열심히 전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사슬에서 풀려날 듯 풀려 못 날 듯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씨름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결국 그 사람은요, 그 사람들이 아무리 막 말씀을 전하려고 했지만 결국 풀려나지 못하고 다시 무릎을 꿇고 그 사슬에 얽매이게 됩니다. 그때 이제 이 왼쪽 부분의 불은 꺼지고 오른쪽 편의 불이 켜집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조롱을 받으시고 핍박을 받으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결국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요, 슬퍼서 땅을 치며 울고요. 그 땅을 치며 우는 제자들을 보고 마귀들이 조롱하며 놀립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고 그 부활의 빛에 마귀들은 또 눈을 가리워지게 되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이 왼쪽 편에 있는 사람에게 성큼성큼 찾아가십니다. 찾아가셔서 이제는 직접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능력으로 그 사슬들을 풀어나가기 시작하십니다. 풀릴 듯 풀리지 않듯 그 뒤에서 마귀들은 더 힘을 내서 더 힘을 내서 그 사슬을 더 꽉 감으려 하고요. 그 예수님께서는 그 사슬을 끊으시려 온몸을 던져 마귀들을 막으며 그 사슬을 끊어내십니다.
그렇게 마귀들은 다 지쳐서 잠이 들고요. 마귀 대장이 일어나서 그 마귀 군대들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힘을 주려고 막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마귀들은 힘을 쓰지 못하고 곧 다시 주저앉게 됩니다. 예수님 역시 힘에 붙여있는 그 예수님의 사람들, 그를 따르는 그 제자들을 일으키십니다. 예수님께서 손으로 가리키시자 그 제자들은요, 힘있게 그 능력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사람 또한 그 마귀들을 무찌르고 그렇게 그 마귀들은 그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연극이 끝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 말로 하면은 뭔가 잘 안 다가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 유튜브나 이런 데에 이 Break Every Chain이라는 skit 드라마를 꼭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이 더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검색해서 그 skit 드라마를 한번 봐주세요. 어쨌든 저는 그 쫄따구 3로서 그 skit 드라마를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아주 오지, 아주 오지 지역으로 저희가 선교를 갔었었는데요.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이 몸짓이 진짜 말씀이고 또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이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너무 놀랍게도 그렇게 많이 준비하고 또 해보고 또 해보고 또 해봤는데요. 그것을 연습할 때마다 또 준비할 때마다 정말 너무나 많은 눈물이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눈물이 났냐면요. 각자 맡은 역할은 달랐지만 누구는 사람을, 누구는 또 천사를, 누구는 그 사람을 조종하는 마귀 역할을 맡았지만 결국 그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나의 모습 같아서 그 부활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슬퍼하는 제자들의 모습과 그 제자들을 보면서 무슨 부활이냐며 조롱하던 그 마귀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 같아서 우리는 모두 준비하는 내내 눈물로 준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선교에 가서 그 skit 드라마 공연을 했는데요. 하고 나서 우리 안에 한 가지 확신이 있었습니다. 아, 우리 진짜 이 사슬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다. 벗어났다. 그리고 우리 이제 완전히 예수님 안에 묶였다. 우리 이제 묶였어 예수님께. 막 이런 확신 속에서 막 간증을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가 그 배경으로 한 찬양에는 딱 세 문장이 나옵니다. 그 세 문장을 이렇게 우리말로 바꾸면요. 첫 번째 문장은 예수 이름 안에 능력으로 묶인 것들 다 끊어지네 이고요. 두 번째는 주의 군대 일어나. 그리고 세 번째는 사슬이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네. 이 세 가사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찬양입니다.
결국 예수님 안의 능력으로, 예수 이름 그 능력으로 우리를 묶고 있던 사슬들이 풀어진다, 풀어진다 라는 찬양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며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죄, 그리고 또 어떤 연약함에 묶여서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 어쩌면 내가 그렇게 그 죄에 빠진지도 모르고, 내가 그렇게 나쁜 길로, 아, 이게 나쁜 길인가? 하면서 계속 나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나도 모르게 그 죄에 묶여 들어가고 있진 않을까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는데요. 조금 이렇게 TMI지만요. 저는 여러분 사우나 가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저 내일도 갈 건데요. TMI죠. 이렇게 뜨거운 사우나, 그 황토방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저는 이렇게 샤워를 하고 뜨거운 물에 먼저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처음 그 뜨거운 물에 들어갈 때는요, 너무나 뜨겁습니다. 그래서 발을 담그는 것조차 망설이면서 발 담그고 좀 있다가 또 여기 가슴까지 담그고 좀 있다가 목까지 담그고 이렇게 차근차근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요, 여러분, 처음 들어갈 때는 너무나 뜨거웠던 그 물이요, 제가 점차 점차 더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리고 그곳에 오래 있으면 오래 있을수록 이제는 적응이 되어서 그 뜨거운 물이 처음처럼 뜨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얼마나 뜨거운 물에 들어와 있는지 깨닫지도 못한 채로 그냥 그 물 안에 잠겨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이 마치 죄에 빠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에는 이 물이 뜨겁다는 것을, 그리고 이것이 죄라는 것을 느끼다가도 점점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어떻게 합니까? 둔해지는 것입니다. 아, 뜨거운 물이 아닌가 보구나 하면서 점점 더 들어가면서 적응해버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점차 그렇게 더 꽉 그 사슬에 묶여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 그것은 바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것. 뜨거운 물에 들어가 본 친구들은 다 알 것입니다. 다 들어가서 가만히 눈 감고 있다 보면요, 하나도 안 뜨겁게 느껴지지만 뭔가 내가 움직임을 할 때, 움직일 때 다시 그 뜨거운 물은 아, 이 물 뜨거웠구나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에 있을 때, 또 어떤 연약함 가운데에 빠져 있을 때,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죄가 아닌 것 같은 것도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앞세워 놓는다면 그것 또한 우리의 죄가 되죠. 우리의 우상이 되고요. 그것에 빠졌을 때에 도저히 내가 어디쯤 왔나 알 수 없을 때에 우리가 깨닫는 방법은 우리가 우리의 몸을 움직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살아서 다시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그렇게 움직이기 싫어하죠. 눈 감고 귀 닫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흔드십니다. 흔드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거기 뜨거운 물이야. 거기 뜨거운 물이야. 그거 죄야. 너 그 연약함인데 빨리 깨달아 나와. 이제는 나와. 라고 하면서 계속 우리들을 부르시며 우리들을 흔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할 것은요, 눈 감고 귀 닫고 있을 때에 예수님의 두드림이 느껴진다면 분명히 성령님 여러분들 마음 두드리실 것이고 또 새로운 생각을 불어넣어 주실 것인데, 그때에 우리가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손 붙들고 그 예수님의 흔드심에 맞춰 우리의 몸을 흔들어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뜨거운 물에 있었구나 알 수 있고요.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이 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흔들어 깨우시는 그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들었다면 움직여 물에서 나오고 사슬을 풀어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 능력의 예수님을 믿고 온전히 그 품 안에만 잠겨서 매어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들 예수님 풀어주실 때에 다 풀려나고 그 사슬을 다시 우리 예수님께 매어서 살아가는, 그래서 그 예수님의 능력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것들로 묶여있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친히 찾아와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이 찾아오실 때에 제발 눈 열고 귀 열어서 그 흔드시는 주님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 볼 수 없을지라도, 그리고 또 같은 죄에 또 얽매여 들어갈지라도 주님 다시 매일매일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흔들어 깨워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가 살아나는 길임을, 그것이 우리가 정말로 잘 살아가는 길임을 모두가 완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